마들렌 만들기? 어렵지 않아요. Sanamme와 함께하는 마들렌 만들기 지금 시작합니다. 재료는 밀가루, 설탕, 달걀, 버터, 베이킹파우더, 그리고 소금을 준비해주세요. 밀가루를 체에 쳐줍니다. 이렇게 하면 가루가 더 고와지면서 바삭하고 부드러운 식감이 되어 더 맛있어져요. 이때 베이킹파우더와 소금도 같이 넣어주세요. 다음은 달걀을 풀어줍니다. 흰자와 노른자가 잘 섞일 수 있도록 해주세요. 달걀에 설탕을 넣고 섞어줍니다. 잘 섞어준 후 채 쳐준 밀가루에 넣고 섞어주세요. 버터의 온도를 미지근한 정도로 맞춰주고 반죽에 넣어줍니다. 이때 버터는 한 숟가락 정도의 양은 남겨놔주세요. 이제 이걸 잘 섞어주면 반죽은 끝! 완성된 반죽은 짤주머니에 넣어주세요. 반죽이 틀에 붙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아까 남겨놓은 버터를 틀에 발라줍니다. 짤주머니를 이용해서 반죽을 짜주세요. 틀에 판판하게 차는 정도의 양이면 충분해요. 남은 반죽은 위에 조금씩 짜서 추가해주면 됩니다. 180도로 맞춰놓은 오븐에 넣고 10분 구워줄게요. 짜잔! 마들렌이 잘 구워졌어요. 다 구워준 마들렌은 식혀줍니다. 마들렌 만들기 끝!